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왜 다 인사하네?
안녕하세요.
왜 다 인사하네?
안녕하세요.
<laughs> 왜 다... 오늘 이렇게 에이더스에서 외부 게스트분들을 초대해서 컨텐츠를 진행할 예정인데 다들 서로 초면이죠?
네,
네, 그쵸? 초면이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자기소개를 한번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누가 먼저 할래?
너가 먼저 해.
어, 내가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해결사무소 에이더스의 리더이자 <laughs> 영혼을 보는 해결사 남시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억을 긋는 해결사 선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히키 해결사 여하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왜 히키예요? 친구가 없나요? <laughs> 네, 내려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돼요. 키랑 몸무게랑 허리 사이즈랑 신발 사이즈 못 들었어요.
하준이는 키 물어보면 안 돼. 하준이 지켜줘. 하준이 키 지켜줘.
여하준의 키는 백!
백이에요?
네, 백이에요.
와, 도라에몽이랑 똑같네요.
잠입 해결사 백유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베르 버밀리온이라고 합니다. nijisanji en에서 왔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그 혹시 마이크 볼륨을 좀 키워주실 수 있나요?
아니요.
아, 안 된다고 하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엠프피 쿨게 남자 민수아입니다. 혹시 남자 취향이 어떻게 되시나요?
검은 흑발의 쿨게 남자 좋아합니다.
어?
아.
어?
아.
어? 근데 그 엠프피 활발한 남자도 좋아합니다.
맞아요.
오! 우와, 이런 우연이.
안녕하십니까. 소니뮤직 V 소속인 악마 오토카도 루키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안녕하세요. 여기서 가장 조신함을 담당하고 있는 오타쿠 함장 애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타쿠라고 했는데 제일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은 뭔가요?
오타쿠라고 애니메이션을 보진 않습니다.
오.
마음속에 무언가를 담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오타쿠라고 부르죠.
아.
사실 지금 휴덕 기간이라 저에게 좀 불타는 오타쿠의 사랑을 느꼈으면 하기 때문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판다세요?
예, 저 판다입니다. 저를 알아봐 주셨군요. 판다라는 사실을.
안 씻은 걸 수도 있잖아.
죽을래?
에이더스. 아, 어쨌든 오늘 이렇게 게스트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할 컨텐츠는 블라인드 홈쇼핑이라고 어떤 물건을 파는지 아, 모르는 상태에서 물건을 파는 컨텐츠예요. 무대에 나와서. 그래서 오늘 해결사들이랑 짝을 지어가지고 팀을 이뤄서 진행을 할 건데.
아, 잘못 쓴 거요?
아니야, 야, 야! 야! 아, 베르가 저랑 팀에서 정말로 좋아하는데 아쉽게도 아직 팀이 안 정해졌고요. 앞에 있는 버튼 보이시나요?
아. 음, 음.
네, 그 버튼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채팅에다가 순서가 나오잖아요. 제가 하나, 둘, 셋을 하면은 그 버튼을 눌러서 순서가 나와서 여기서 뽑기를 할 예정입니다. 뽑기를 하면은 책이 나오는데 거기에 해결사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그 해결사랑 같은 팀입니다. 하나, 둘, 셋! 아예 애타, 베르, 루키, 수아님.
저 백유진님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남시우 탁. 어, 진짜가?
아, 이거 혹시 바꾸실 분?
오늘 점수가 제일 낮은 팀의 해결사는 게릴라를 두 시간 채워야 됩니다.
어.
모두 보시자마자 사고 싶으신 건 아시겠지만 천천히 설명을 먼저 들으시고 구미가 당기시면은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맞습니다.
유진님도 아시다시피 남녀노소 모두가 사용하는 제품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예?
저도 이제 애용하고 있고 아무래도 저도 어젯밤에 이제 자기 전에 잠이 안 와서 이거를 또
아, 어.
음흠.
사용하고 잠에 들었습니다.
예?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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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떻게 잠에 사용했나요?
아, 이제 자기 전에 눈 위에 올려두면은 잠이 잘 오거든요.
오, 그럴 것 같긴 해.
오, 오, 그럴
그럴 것 같긴 해.
와, 방송에서 말해도 돼요?
수 있어. 아, 그럴 수 있어요. 예.
아, 물론이죠.
어, 그치.
저희는 다 시착을 해본 다음에
와,
어.
판매를
와. 이제
맞죠, 맞죠.
합니다.
이제 한국 방송이 여기까지 왔구나. 와, 무섭다. 와.
방송에 도움이 되나요, 이거?
아, 방송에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아, 이게 사실 조금 누군가에게 민감한 얘기가 될 수 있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그런 고충을 겪으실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 또 어떤 느낌으로는 이제 오십, 육십 대가 되면은 이제 슬슬 몸이 조금 아프기 시작해요.
어.
몸에 있는 장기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남들에게 말 못할 비밀이 하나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바깥에 나갔을 때 이제 나도 모르게 찔끔찔끔 흘리는 눈물이 아닌 그거.
제목.
네, 오십, 육십 대 분들 특히나 이제 어, 데일리안 요실금 패드로도 사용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려드립니다.
어.
영구적인가요?
네, 말씀하세요.
아니면은 소모품인가요?
근데 그거는 이제 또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해요. 그렇죠, 유진님?
그쵸. 이제 잘 아껴 쓰고 오래 쓰면은 좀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판매원님은 어떻게 했어요? 판매원님은. 네.
저는 아직 그래도 창창한 나이여서 요실금 패드로 쓰진 않고요. 아, 근데 요즘에는 이게 또 그 사용처가 너무나도 방대한 나머지 이제 젊은 분들은 이제 쇼츠, 댄스 그런 거에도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백유진 씨는 잘 때 눈 위에 올려둔다고 하셨는데 어떤 식으로 올려두시는 거죠?
겉에 있는 비닐을 하나 떼어내면은 이제 눈 위에 붙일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네. 비닐을요? 아, 저건가 봐. 요실금 패드를 그럼 눈에 붙인다는 뜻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이게 그러니까 사용 용도가 그렇게도 쓸 수 있고 잘 때 이제 수면용 패드로 쓸 수도 있고 눈에서 이제 안 좋은 분비물 같은 게 나왔을 때 그런 것도 흡수해주고 같은 거.
네네.
그거구나. 그 일본에 발바닥에 붙이는 거. 아, 그거 같은
음,
휴족 시간.
거구나. 아, 휴족 시간이구나.
아, 실제로 저희들의 라이벌 회사이긴 해요, 그쪽이.
하신다고요?
급성장하고 있어서
저희가 곧 따라잡을 예정이고요.
혹시 개당 크기가 어느 정도 되나요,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사람 얼굴 크기도 다양하고 요실금 패드로 사용하려면 또 이제 <laughs> 그런 용도도 있기 때문에 크기가 좀 다양합니다.
이게 먹을 수 있다면 먹을 수 있나? 막 그저 재료적으로는 그게 해롭지 않나?
음.
아, 친환경이면 진짜 좋긴 하겠다.
건강한 친환경이긴 합니다만 식용은 불가하십니다. 왜냐면
음,
아.
빨아서 쓰기도 하고 이제 뭐 요실금 패드도 쓰기도 하기
네.
네.
때문에
아,
아.
아, 이런 거를 식용으로 쓰시면 굉장히 큰일 나실 수가 있어요.
아.
그쵸, 그쵸.
아.
아, 그래도, 아, 그렇구나.
가격은 얼마죠?
카드 구매로 하시면은 이제 정가로 구매를 하시는데 현금으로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조금 더 할인을 해드려요.
열 개 잎 세트 한 이만 원?
음, 음, 음. 네, 가능하다.
지금 열 개 사시면 한 개 추가로 더 드리고 있습니다.
배송 과정이 좀 궁금합니다.
아, 저희가 굉장히 신선하게 배송을 해드리고
송인가요?
신선이요?
있습니다.
아, 요즘같이 비도 많이 오고 굉장히 이제
저희 냉동 협차로
냉동.
수분이 많은 시기잖아요. 배송하는 도중에 굉장히 시들고 썩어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 안에 곰팡이가 생길 수도
아.
아,
있고요.
어, 아, 유통기한이 되게 짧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소포장으로 진공 포장을 이렇게 잘 해가지고, 예, 걱정하지 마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지금
주황팀 사나요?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낮게.
파랑팀 사나요?
재고가 끝난 것 같으므로 못 사겠습니다. <laughs>
우리는 방송을 계속 하고 싶어서 역시 사지를 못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앞에 나와서 <laughs> 물건을 봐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아,
지금까지 애타
요실금 패드요?
이천 원.
방송을 봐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진짜 졸업방송이 됐잖아. <laughs>
에이더스.
하나, 둘, 셋.
도동.
어.
어.
자, 그럼 지금부터 상품 판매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해당 제품 말이죠. 개인적으로 저와 굉장히 아끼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laughs> 나 이걸요, 이걸요.
어.
그러세요.
아, 아,
아,
네.
아, 이거를 아낀다고?
그러시구나. 어.
저는 굉장히 아낍니다.
어.
오늘 저희한테 이걸 팔려고 나왔던 이유가 뭔가요?
제가 갖고 있는 이 경험과 그때 처음 만났을 때 그 감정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아, 아, 아.
와.
와!
죽을 정도로 좋아하는 제품인가요?
애장품 넘버 한 넘버 에잇쯤 되지 않을까.
아, 아.
넘버 에잇. 와.
넘버 에잇.
그 위에, 그 위에 순위는 뭐가 있을까?
혹시 어떻게 보통 사용하시나요?
저는 이거 보통 머리 맡에 두고 가만히 두고 이제 봅니다. 일어나고 한번 보고 자기 전에 한번 잘 있나 한번 보고.
아니요.
방송인들이 약간 심란하거나 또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쓰다듬거나 반짝거리거나.
아.
저 허가받고 장사하시는 건지.
그럼요. 이거 전부 다 식약청에 허가 받고 하는 거죠.
이거를 그러면 선물해주고 싶은데 좋아하는 사람한테 선물하면 좋을까요? 싫어하는 사람한테 선물하면 좋을까요?
저는 일단 시온님한테 선물하고 싶어요.
와.
민수하 바보!
저도 시우한테 주겠습니다.
선우현 바보!
어.
<laughs>